민생회복 소비지원금에 대한 새로운 소식입니다. 일전에 이 지원금을 카드로 받는 게 더 유리하다고 알려드렸는데요. 예상과 같이 그런 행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. 빠르게 본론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전 국민에게 민생회복 소비 쿠폰이 지급 중인 가운데 카드사들이 추첨을 통해 최대 오만 원까지 추가 쿠폰을 주는 이벤트를 진행합니다. 이번 이벤트는 카드사들이 자체 예산으로 마련한 것으로 총 이십오억 원 규모입니다. 오는 팔월 삼십일일까지 카드사를 통해 받은 소비 쿠폰을 다 쓰면 별도 신청 없이 자동으로 응모됩니다. 당첨 인원은 총 삼십일만 명으로 일만 명에게는 오만 원, 십만 명에게는 일만 원, 이십만 명에게 오천 원 상당의 추가 소비 쿠폰이 지급될 예정입니다. 추가로 주는 소비 쿠폰은 기존 소비 쿠폰처럼 연 매출 삼십억 원 이하 매장에서만 쓸 수 있습니다. 시니어들의 더 나은 살, Better Life 오십 플러스입니다.